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농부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이벤트를 한다고 그랬죠. 오늘 이벤트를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5분을 뽑고 여기 보이는 이 세 가지 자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과 제가 직접 키운 무농약 감귤 주스도 몇 개 넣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열심히 키운 감귤 주스입니다. 예, 정말 맛있고요. 처음으로 요 전착제 셀디비존이라는 것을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요거 보르도액, 달팽이와 살균제, 살균을 할 수 있는 곰팡이 살균을 하는 투보르탄, 요거는 약흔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요거랑 마그네슘, 붕사, 칼슘이 이온화된 칼슘, 정말 흡수가 잘 되는, 뿌리면 바로 흡수가 되는 그런 액비입니다. 요거는 이온이 뭔가요? 바로 포카리 스웨트 같이 먹으면 바로 흡수가 되죠. 예, 그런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칼슘이 굉장히 좋은 칼슘이고, 마그네슘, 붕사, 칼슘 결핍을 막을 수 있는 것이고, 요 세 가지 모두 좋습니다. 예, 여기에 용량대로 나와 있으니까 그 용량대로 잘 쓰시고, 전착제인데 너무 많이 과하게 쓰시면은 약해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이건 살균과 살충작용을 하는 그런 전착제입니다. 오늘 5분입니다. 총 100명이 신청을 해주셨고 그 중에 5분을 뽑을 겁니다. 제가 여기 번호를 적은 종이를 가져왔습니다. 여기서 번호를 5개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5명을 뽑되 한 이틀 만에 뭐 답변이 없다 싶으시면은 제가 다음 번호를 뽑을 겁니다. 다음 번호를 뽑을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예, 그리고 다음 이벤트로 제가 요거를 또 할 겁니다. 스테비아그린 3개, 파워 EM 플러스. 스테비아 아시죠? 예, 설탕이 300배라는 것을 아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예, 스테비아, 항산화 물질 많은 정말 몸에 좋은 그런 스테비아를 액비로 만들어서 한 건데, 예, 요 스테비아랑 여기 파워 EM입니다. 정말 좋은 EM인데 여기에 미생물이 들어있습니다. 이것도 작물에 뿌려주시면 좋습니다. 요 두 가지를 뿌려주면 좋은 이유가 요 배추한테도 뿌려줄 건데, 바로 저장성이 좋아지고 작물이 맛있어지고 아삭아삭해지고 속이 꽉 차고 하여튼가 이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저도 감귤에 이것을 지금 한 달에 한 번씩 뿌려주고 있는데, 좋은 이유가 바로 당도를 올려주고 그 다음에 저장성을 좋게 하고 나중에 상품 품질을 좋게 합니다. 그래서 스테비아 이것도 이번이 아니고 다음번에는 제가 시간이 될 때 스테비아 그린이랑 파워 EM이라는 것을 이벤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기회를 좀 다음 기회도 있으니까 떨어지시더라도 다음 기회를 한번 노려보시고요. 요 배추와 무 이런 것에 줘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배추, 무 이런 것도 저장성이 좋아져야 되고 단단한 게 좋으니까, 그리고 배추도 달고 맛있는 게 좋잖아요. 아마 이것도 괜찮은 그런 작물 자재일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빨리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막 섞고요. 여기서 5개 제가 막 섞습니다. 하나 뽑고, 한 개, 83번, 한 개, 두 개. 제가 무작위로 뽑는 겁니다. 숫자가 보이긴 한데 보지 않고 뽑는 겁니다. 3개, 4개, 예, 5개 뽑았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몇 번인가요? 자, 83번, 73번, 35번, 예, 41번, 30번 이렇게 뽑혔습니다. 예, 이분들은 제가 댓글을 따로 남겨드릴 거고 주소와 성함, 연락처를 제 전화번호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벤트 발표를 해보았고요. 숫자가 골고루 나온 것 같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 30번, 35번, 41번, 73번, 83번. 예, 3자가 많네요. 오늘은. 예, 3자가 많아요. 이분들 축하드리고요. 댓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조만간 준비해서 저희 감귤 주스랑 여기 액비, 액비가 아니고 영양제, 살균제, 전착제 2개씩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키워서 제가 착즙하진 않았지만 착즙한 요 주스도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응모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이벤트도 곧 있을 거니까 예, 그때 또 응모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다음 이벤트는 요 작물을 좀 달고 맛있게 해주는, 그리고 저장성을 좋게 해주는 그런 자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추와 무, 쪽파 이런 거, 대파 이런 거에 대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배추가 달고 그리고 무도 달고 맛있으면 좋죠. 예, 그것도 굉장히 이런 가을 작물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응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